자, 이천이십삼 년 고이 구월 모의고사 삼십오 번 해설 시작합시다. 삼십오 번이 이 단어들이 어려워서 내용이 되게 어려운 척 하고 있는데 사실 되게 쉬운 내용이야. 이 초기 유럽의 민주주의가 생기기 시작했을 때가 핵심 소재입니다. 근데 이때 뭔가 이상한 게 있었대. 뭐냐면 통치자들의 힘이 되게 약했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통치자의 힘이 약하다면 그 나라의 국력도 약해져야 정상이잖아. 근데 아니야. 통치자는 약했는데 오히려 민주주의는 번성을 했대요. 근데 이게 신기하다는 거지. 그게 역설이래. 그래서 첫 번째 문단 보면은 초기 유럽의 민주주의는 초기 유럽의 민주주의는 통치자의 힘이 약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 때문에 번성할 수가 있었대요. 이게 왜 그러느냐? 이제 다음 문단에서 나오는데 로마가 멸망한 이후에 세금 징수 시스템을 개발하는 게 굉장히 더뎠대. 근데 세금을 징수를 못했다. 왜 그랬을까? 아까 나왔다시피 통치자의 힘이 약했기 때문에 세금 징수가 좀 더뎠다는 거죠. 아니, 그러면 세금을 못 걷었으면 그 가난한 일반 국민들은 오히려 좋지. 세금 많이 안 내니까. 그럼 뭐 어떻게 민주주의가 성장을 했다. 아, 물론 세금을 덜 내면 민주주의가 성장을 하느냐라는 거에 대해서는 좀그 논리적인 도약이 있기는 해요. 어, 논리적인 비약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 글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세금 징수 시스템이 좀 더뎠다. 그래서 민주주의가 개발, 아, 성장을 할 수가 있었다. 왜 단적으로만 생각해봐. 돈 많이 안 내면 그만큼 우리한테 쓸 수 있으니까 좋잖아요. 자, 이거에 대한 반례가 나옵니다. 중국이나 이슬람이 나오는데 여기 딱 봐도 민주주의스럽지 않은 나라들이잖아. 이 나라들은 유럽보다 세금이 더 많았대. 왕의 힘이 세서, 통치자의 힘이 세서 이 나라들은 세금이 많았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들이 지금 민주주의가 잘 안 된 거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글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척하고 있지만 사실 어려운 내용 아니죠. 자, 그럼 본문 들어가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 The irony of early democracy in Europe. 유럽의 초기 민주주의의 역설이 있대요. 아까 얘기한 요거죠. 유럽의 초기 민주주의 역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is that절 보어 자리로 들어갔고 얘는 당연히 명접으로 쓰였겠죠. 명접이니까 따로 바꿔 쓸 수 있는 거 없고요. 그것이 thrived 했고 그리고 prospered 했다는 것입니다. 번영했고 번성했다 라는 것입니다. 뭐 똑같은 나오죠, 사실. 둘 다 자동사로 쓰인 거 봐주면 됩니다. thrive 그리고 prospered 자동사. 요것도 자동사.
자, 굉장히 번성했대. 왜 번성했느냐? 정확하게 precisely because, 정확하게 이것 때문에 번성을 했는데 유럽의 rulers들이, 통치자들이 for a very long time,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were remarkably weak. 눈에 띌 만큼 현저하게 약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두 번 묶이겠죠. 그래서 통치자가 굉장히 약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것 때문에 그것이 번성하고 번영할 수 있었다는 것이 이 역설이래. 자, 여기 아까 it이 나왔었는데 이 그것이 뭘까? 뭐가 번영했다는 거야? 유럽의 민주주의가 번영했다는 거겠죠. 민주주의. 자, 요게 조금 생뚱맞은 말이니까 이게 뭔지 한번 설명을 길게 여기까지 해주고 있어요. 어, 보면 첫 번째 문장 for로 시작했으니까 묶이겠죠. 수식어가 이어질 거고요. 쉼표, 쉼표 찾아주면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European rulers가 주어 그리고 lacked가 동사 이렇게 잘 나오고 있네. 해석을 한번 해보면 for more than a million, millennium. millennium이면 천년이잖아. 천년인데 이거보다 더 많이라고 했으니까 천년이 넘는 시간 동안 로마의 fall, 몰락, 로마의 멸망으로부터 이거 이후에 천년이 넘는 시간 동안 유럽의 통치자들은 없었습니다. 능력이 없었대요. 자, 무슨 능력이 없었냐면 assess, 평가하다라는 뜻이죠. access 아니야, assess야. 자, 뭘 평가할 능력이 없었냐면 what their people, 그들의 사람들이 were producing, 제작하고 있는 것들을 평가할 능력이 없었대. 그만큼 좀 통치가 잘 안 됐다는 거죠. 여기 what절은 앞에 선행사 없고 뒷문장에 producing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어, 선행사 없고 뒷문장 불완전. 그래서 what절이 나온 거지. 선행사도 없고 뒷문장도 불완전. 그러니까 그 백성들이 만들고 있는 게 제대로 판단이 돼야 세금을 매길 거 아니야. 이게 제대로 안 되면은 탈세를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병렬로 to부정사가 나오는데 그럼 앞에 있는 이 ability를 꾸며주고 있었던 요거랑 같이 병렬이 되겠지. levy란 단어인데 부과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단어 중에는 뭐 impose 같은 단어가 있죠. 여기 흔히들 쓰는 부과하다라는 뜻이지. 상당한 양의 세금을 based on this, 이것에 근거해서 부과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여기 based가 피피로 들어간 거 봐주고요. 목적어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무능한 유럽의 초기 통치자들이었는데 가장 striking way, 가장 눈에 띄는 방법은 illustrate 하기 위한, illustrate는 묘사하다, 보여주다라는 뜻이 되겠죠.
유럽의 약함, 요거를 묘사하기 위한, 어, 설명하기 위한 가장 눈에 띄는 방식은 무엇이냐? Is to부정사가 보어로 들어갔네. 보여주는 것입니다. How가 끝까지 가겠죠? 여기까지. 자, how가 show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명사절로 쓰였겠죠? 명사절이니까 간접의문문으로 쓰였을 겁니다. 근데 how가 쓰였다면 간접의문문일 때 어떻게인지 얼마나인지 그게 중요하잖아. 그게 구별하는 게. 여기는 little revenue they collected. 이 collect 뒤에 있던 목적어인 little revenue가 지금 앞으로 튕겨져 나왔죠? 그럼 얘는 얼마나 라고 해석이 되겠지. Revenue는 수익, 이익이란 뜻이죠. 여기선 세금을 뜻하겠지. 얼마나 적은 세금을 그들이 collect 했는지, 거두어냈는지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주 눈에 띄는 좋은 방식이 될 것입니다. 얼마나 적었으면은 이거 딱 보여주면은 어, 유럽의 약함을 알 수가 있었대. 자, 그래서 유럽인들은 마침내 develop 할 수 있었어요. 결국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Strong system of revenue collection을 개발할 수 있었긴 했어. 강력한 세금 징수 시스템을 만들어낼 수 있었긴 했는데 그런데 그것이 걸렸습니다. 그들에게 awfully long time이 걸렸습니다. 자, awfully란 단어가 원래는 뭐 끔찍한, 어마어마한 그런 뜻이잖아. 좀 부정적인 의미로 써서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To do so, 그렇게 하는데 여기서 그렇게 하다라는 게 의미하는 바는 앞이 오게 되겠죠. 강력한 시스템을 개발하는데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일단은 가주어 진주어가 맞고요. 이렇게. 자, 그래서 유럽은 이런 식으로 역설적이게도 민주주의가 성장을 하게 됐는데 어, 다른 경우가 나오죠. 이제 중세시대 그리고 for part of the early modern area era 초기 근대 시대의 일부, 그러니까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가는 그쯤까지 얘기하는 거겠죠. 어, 중세랑 초기 근대 일부 시대쯤까지 이 Chinese emperors들이, 중국의 황제들이, 그리고 병렬로 무슬림의 caliphs들이, 이것도 무슬림의 왕 그 통치자가 되겠죠. 이 사람들이 were able to extract, 뽑아낼 수가 있었대. 끌어낼 수가 있었대요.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뽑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 경제적인 생산품으로부터 더 많은 것들, 이게 revenue, 이익을 얘기하는 거겠죠. 결국엔 세금 얘기하는 거겠지. 누구보다 이 European rulers들 중에 그 누구보다도 더 얘네들이 잘 뽑아낼 수 있었다. 이게 의미하는 바는 이쪽의 통치자의 왕권이 훨씬 더 셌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리고 이어서 또 의미하는 거는 이것 때문에 민주주의가 어, 그렇게까지 발전하지 못한 것이다 라는 거를 입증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안 나왔지만 그걸 의미하는 거야. 마지막에 뭐 별 의미 없는 게 하나 붙어 있긴 하죠. exception이 있긴 했었대. Small city states에서는 작은 도시국가는 예외로 치고라고 하는데 유럽의 작은 도시국가에서는 징수를 좀 빡세게 한 데가 있었나 봐. 어, 그래서 작은 도시국가는 좀 예외를 하고 이 유럽 그, 그 통치자들 중에 그 누구보다도 이 중국이랑 이슬람 국가들이 굉장히 세금을 많이 뽑아냈었다. 자, 요런 내용입니다. 삼십오 번답게 굉장히 쉽죠. 어, 문법도 없고요. 뭐 단어도 어려운 거 없고 적당히 봐주고 넘어가면 되는 지문. 음. 끝.